부산 반값경매 부산진구 개금주공 삼 단지 이십오 평 사십구 퍼센트 절반 이상 하락한 금액으로 삼 차 경매 진행 중. 매각기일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구일 수요일 부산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오칠육이 주공아파트 스물다섯 평. 최초의 감정가 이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되어 경매 최저가 일억 천육백사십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매도 매물 일억 팔천만 원부터 이억 삼천만 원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가 일억 일천오백만 원으로 급매보다 육천오백만 원 저렴합니다. 이천이십일년 팔월 최고호가 삼억 오천만 원 거래되었습니다. 당감동 주공아파트 이십오 평 최고층 십오 층입니다. 총 이십 개 동 이천칠백십육 세대 주차 세대당 한 대입니다. 본건은 이십오 평 삼백십육 동 육 층으로 방 두 개 욕실 한 개 남향구조입니다. 지하철 동의대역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있으며 버스 정류장 다수. 당감동 중심 생활권 지역 도보 오 분 거리로 상권 다양합니다. 당평초등학교 초품아 단지로 덕명여중, 부산진중 경원고 등 통학 가능합니다. 동서고가도로 철거와 경부선 지하화 개발 호재 있으며 이 단지와 삼 단지를 합한 오천 세대 매머드급 재건축 이슈 있습니다. 부산 반값경매 부산진구 개금주공 삼백십육 동 육 층 육 호. 등기부 현황 총 채권액은 일억 오천구백칠십만 원으로 이천십이년 구월 십사일 일반 매매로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 말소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낙찰 후 전부 소멸됩니다. 법원의 매각물 건명세서상 임차인으로 추정되는 점유자는 없으며 전입세대 열람원 확인 시 소유자 세대와 동거인 전입되어 있습니다. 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부산 부산진구 당감동 주공 스물다섯 평 아파트 사십구 퍼센트 반값경매 개금주공 삼 단지 일억 일천대. 내가 망설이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